20대 고용률이 역대 최저를 기록한 가운데 아르바이트조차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합니다.
환경미화원 채용 경쟁률이 58대 1을 기록했습니다.
취업 준비조차 이렇게 힘든 시대라서인가요? 학교를 졸업하고도 직장을 구하지 못한 청년들이 154만 8천 명이나 됐습니다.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좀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가장 이거 하나는 그래도 좀 명심해야 한다.
인사에서 항상 얘기하는 게 이제 시대가 많이 달라졌거든요. 지금은 사람이 일의 의미를 찾는 시기라고 저희는 이야기를 해요. 가장 잘 준비된 케이스라고 함은 이렇게 일의 의미를 알고 기업이 가는 방향을 통한 자기 이제 가치가 잘 맞고, 그리고 이 일로서 자기가 이 회사에 무슨 기여를 할 수 있고 저 회사를 통해 자기가 어떤 성장을 할 수 있고 하는 정말 일 그 본연의 가치에 대해서 준비를 충분히 한 사람들, 고민을 충분히 했고, 그래서 정말로 투입이 된다면 유의미한 결과를 같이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은 친구들이 저는 잘 준비된 케이스라고 느껴요. 영어를 얼마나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어학을 준비해야 되나요? 어떤 자격증을 준비해야 되나요? 그렇게 말을 하는데 신입은 사실 일정 이상이 되면 준비가 다 되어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 스펙적인 면은. 그래서 오히려 지금처럼 경쟁이 더 치열할 때에는 더 진정성 있는 게 그게 훨씬 합격이 높지 않을까. 생각해보니 예전에 저희가 <laughs> 감동을 받았던 케이스였는데 이분은 신입이었어요.
네.
정말 아예 다른 삶을 살던 연예인 지망생 이런 삶을 살던 분이셨는데 그분이 개발자로 취업을 <laughs> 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자기의 포트폴리오를 이제 보여주는 거를 웹사이트 개발을 하면서 이제 개발 실력을 키우고, 그리고 나서 자기가 가고 싶은 회사를 하나를 정해서 그 회사를 매일매일 방문했어요. 어떤 사람이 되어 여기 들어올 수 있나요? 네.
아, 그러면 매일매일 와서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뭐.
네, 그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이제 와서 보고 이렇게 가기도 분위기도 보고 가고 해서 실제 그게 자소서에도 잘 녹여지만 물론 누군가에게는 스토커 아니야 라고 <laughs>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잡 오프닝이 제일 먼저 올라왔을 때 1번으로 지원할 수 있었고 1번으로 면접을 봐서 거기에서 자기가 왜 여기를 지원하고 싶은지 한 달 동안 자기가 보면서 이 회사에서 느낀 거, 그래서 자기가 무엇을 기여할 수 있는지를 잘 설명해줘서 결국은 지금 되게 훌륭한 개발자로 계신 분도 계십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진정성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반대로 아, 이렇게는 하면 안 될 텐데는 어떤 케이스가 있을까요?
돈 벌려고 지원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취업 자체가 목적인 분들이 계시거든요. 인담자 입장에서도 우리 회사 아니어도 돈은 어디든 벌 수 있잖아요. 우리 회사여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단순히 돈 벌려고 오는 분이 얼마나 기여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보면은 좀 전략적으로 해본다고 뭐 저기는 경쟁률이 낮고 뭐 저기는 갑자기 무슨 비즈니스 때문에 뽑는 인원이 많고 막 그런 것만 사실 집중적으로 봐서 지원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냥 단순히 합격을 위해서. 근데 이제 그게 준비를 잘했다고 보진 않아요. 적어도 나랑 같이 우리 회사에서 어떤 성과를 내기 위해 노력할 친구들인데 그렇게 돈만 바라고 오는 친구들이 과연 얼마나 성과를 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연을 또 한번 읽을게요. 인턴 경험도 없는 장기 취준생입니다. 사실 뚜렷이 하고 싶은 건 없고 전공 맞춰서 지원하는 중인데 이게 잘못된 걸까요? 현직자분들 보면 전공하고 무관한 직무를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정말 하고 싶은 일에 맞춰서 지원을 하시는 건지 궁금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요?
일단 저는 시도 많이 해보라고 지속적으로 메시지를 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많은 시도를 통해서 내 길을 찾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지 않고 내 취향이라고 말하기 어렵듯이, 또 여행지를 가보지 않고 거기가 되게 좋은 곳이었다고 우리가 후기를 남길 수 없듯이 시도를 해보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내가 어떤 일을 잘하고 어떤 일을 했을 때 내가 행복하고 재밌었는지 그런 것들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또 하나 제 첨언을 하자면 전공에 맞춰서 지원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사람은 누구나 하고 싶은 일이 없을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이 회사에 처음 왔을 때 정말 맞지 않는 일이었다면, 자기 전공이 정말 맞지 않는 일이었다면 결국 엄청 후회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또 후회를 통해 내가 하면 안 되는 일을 배우는 거죠. 저는 늘 얘기하지만 100세 시대에 <laughs> 우리는 죽을 때까지 일해야 되는 사람이고 좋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좋은 일란 이제 일의 의미가 본인에게 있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도를 통해서 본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르바이트, 그러니까 파트타임을 하더라도 꼭 뭐든 해보세요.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다가 도움이 안 되면 어떡하죠?
도움이 안 되는 걸 이제 찾는 거죠. 그러면 걸릴 걸 찾는 게 더 빠르잖아요.
네네네.
네.
O인지 X인지 그래도 X표라도 하면은 나한테 이득이 된 거니까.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모든 정보 취득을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알겠습니다.